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하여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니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이까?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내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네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온 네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라. 너희는 새벽에 일어나서 밝거든 곧 떠나라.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가니라.
우리는 사무엘상 이십칠 장에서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망명하는 장면을 살펴봤습니다. 이 장면을 통해 다윗이 당시 처했던 상황을 이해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다윗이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신의 생각과 결정으로 블레셋으로 내려간 것은 명백하게도 잘못된 선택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해서는 안 될 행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가드왕 아기스를 속여야 했습니다. 이십칠 장 후반부에서 아말렉을 공격하고 전리품을 가져오면서 아기스에게는 이스라엘을 치고 그들에게서 전리품을 가져왔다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다윗이 이전에 말한 대로 정말 이스라엘과의 전쟁을 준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다윗은 가드 땅 시글락에 머물고 있었고 가드왕 아기스가 다윗에게 전쟁에 참여하라고 명령합니다. 다윗은 아기스와의 신뢰를 유지하기 위해 이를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다윗은 사실 이스라엘의 왕인데 이스라엘 군사를 적으로 맞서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군사들을 데리고 전쟁터에 갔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전쟁에 참여하지는 않았습니다. 이는 블레셋의 다른 군주들이 다윗의 참여를 반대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다윗이 변심할 경우 블레셋에 더 큰 위기가 닥칠 것을 우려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다윗과 군사들을 향해 이렇게 표현합니다. 삼 절에 보면 히브리 사람들이라고 언급을 합니다. 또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정신을 차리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이죠. 다윗을 집으로 돌려보내야 한다라는 겁니다. 결국 블레셋 군주들의 요청에 따라 가드왕 아기스는 다윗에게 집으로 돌아가라고 명령합니다. 다윗은 아기스를 속이기 위해 아쉬워하고 화를 내는 척했습니다. 팔 절에서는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이 말은 다윗의 진심이 아니었고 위기를 넘기기 위한 지혜였습니다. 다윗이 전쟁에 참가하지 않고 집으로 돌아간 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내일 살펴볼 내용이지만 다윗이 서둘러 집으로 돌아왔기에 다윗은 자신의 가족과 공동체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침략자들이 모두를 죽이지 않고 포로로 데려갔습니다. 만약 조금이라도 늦었다면 가족과 공동체를 되찾지 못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적절한 시기에 다윗을 집으로 돌아오게 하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살리는 것 외에도 이스라엘이라는 국가를 위해서 다윗을 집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지금 이 전쟁의 대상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과 사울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사울과의 전쟁에서 직접 손을 대지 않도록 막아주신 겁니다. 다윗이 전쟁에 참여했다면 사울의 죽음에 간접적으로라도 연루될 수 있었지만 하나님은 이를 피하게 하셨습니다.
다윗은 전쟁에 참가하면서 많은 생각을 했을 겁니다. 오늘 본문에는 다윗이 기도했다라는 표현이 없지만 아마도 기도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잠언 십육 장 구 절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내가 먼저 결정을 내리고 사고친 후에 기도합니다. 순서를 바꿔야 합니다. 먼저 기도하고 우리의 걸음을 준비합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대합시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공동기도 제목은 주의 종과 청지기를 위한 기도입니다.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말씀의 능력을 칠갑절 더해 주시며 말씀을 전하는 자리마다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교역자와 장로님들, 모든 청지기들에게 성령 충만 주시고 가정에 평안을 주시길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는 사무엘상 이십구 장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다윗이 처했던 어려운 상황을 이해하고 그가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신의 판단으로 행동했던 잘못된 선택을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도 종종 우리의 생각과 결정으로 어려운 길을 선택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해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서 우리가 계획한 길을 따라가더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심을 고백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계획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먼저 기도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담임 목사님을 통한 성령의 강력한 역사를 허락해 주옵소서. 복음이 선포될 때 그 능력이 나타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선포될 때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생명을 불어넣으시고 딱딱한 마음 깨트리며 차가운 마음 녹여주옵소서. 태중의 아이를 기다리는 성도들에게 자녀를 선물로 주옵소서. 사고로 입원한 성도들 빠른 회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암과 싸우고 있는 이영숙 권사님, 박재순 권사님, 김세영 권사님, 유은영 권사님, 오유미 집사님, 박소연 청년, 유경민 청년에게 치유의 빛을 비춰 주옵소서. 연로하신 장로님과 권사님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더해 주옵소서. 노년의 삶을 은혜로 채워주시고 아름답게 하여 주옵소서. 외롭지 않게 하시고 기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힘이 없어 누워 계시지 않게 하시고 주님 나라 가시기 전까지 걸을 수 있는 건강을 주옵소서. 우울증을 겪는 성도들에게 새 힘을, 공황장애와 불면증을 겪는 성도들에게는 평안을, 마음의 상처를 입은 성도들에게 위로를 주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모든 기도에 귀 기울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